세일 못 참지. 흘러내리지가 않는 거예요. 그때 이런 셔츠 이용하시는 거예요. K 유교걸 아니겠습니까? 두 개예요. 안에 있고 밖에 있고 따로 있고. 옷을 좀 아는 사람의 느낌? 안녕하세요. 제가 잘 입고 있는 아이템들 소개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자, 그러면 방금 도착한 따끈따끈한 신상을 한번 언박싱! 자, 일단은 나단 속옷입니다. 그냥 속옷 아니고 청아님이 착용해서 핫해진 브랜드, 이제 민소매 티셔츠들 이런 거 입다 보니까 끈이 보이는 게 보일 거면 좀 예쁜 끈이 보였으면 좋겠고 편안한 속옷 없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브랜드는 베리시입니다. 방금 도착해가지고 지금 처음 보는 건데 광고만 봤을 때는 끈이 없는 거라고 방방방방 뛰는데도 흘러내리지가 않는 거예요. 너무 좋은데? 총 세 가지의 아이템을 시켰습니다. 짜란! 어깨끈에 레터링 포인트가 되어 있어서 이렇게 베리시라고 어깨에 이렇게 예전에 이제 우리 많이 알던 CK 속옷 같은 느낌이네요. 패드 볼륨감 좋고 요거랑 팬티랑 같이 한 세트 구매를 했고요. 자, 그리고 <laughs> 오프숄더 이너는 끈이 없죠. 가장 키포인트는 흘러내리면 안 된다는 얘기죠. 여기 안쪽에 실리콘처럼 흘러내리지 않게 미끄럼 방지 같은 것들이 되어 있어요. 오, 좋은데? 요거는 스킨 톤으로 구매를 했어요. 왜냐면 이제 하얀색 옷을 입고도 비침이 없었으면 좋겠어서 안에 패드 넣었다 뺐다 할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네요. 베리시의 속옷 구매를 했는데 눈으로 보기에 만져봤을 때는 통과! 근데 진짜 흘러내림이 없는지 불편하진 않는지 착용해보고 후기를 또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너무 좋아하는 라룸 세일하더라고요. 세일 못 참지. 쇼핑을 조금 해야 될 것만 같아서 저 셔츠 많이 하거든요. 앞전 컨텐츠에 블루 셔츠 돌려입기 요거 한번 보여드렸잖아요. 블루 셔츠는 입는데 핑크가 없지 뭐야. 또 여름 스트라이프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스트라이프인데 핑크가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또 베스트 아이템이더라고요. 그래서 구매해봤습니다. 루루루루루루루 살짝 은은한 핑크핑크 스트라이프. 오, 소재감 한번 보여드릴까요? 사르르 사르르 화이트 팬츠 벌써 각 나오네. 입어볼까? 요런 느낌. 자, 그리고 라룸의 두 번째 아이템은 베이직 나시 블랙입니다. 나시들이 이렇게 자꾸 파임이 있어. 제가 K 유교걸 아니겠습니까? 안 파임 나시 목이 안 파였어요. 라룸에서 이렇게 기본템들 잘하잖아요. 제가 이걸 구매한 이유는 롱 목걸이를 하고 싶은데 목걸이가 돋보였으면 좋겠는 거예요. 딱 블랙 바탕이 되어주니까 이게 너무 좋더라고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아이템은 셀리 스커트 화이트. 오, 소리 스커트 ASMR. 어떤 촉감인지 아시겠죠? 바스락 소재. 일단 저는 짧은 거 안 좋아해요. 얘는 기장이 이렇게 길어요. 발목까지 오는 기장. 어머, 나 한 벌 됐는데? 셔츠 입어주면 한 벌 나왔는데요?
킬포는 비침이 있니 없니 이건데 살짝 비치는 것 같아. 화이트는 입고 싶고 이게 살짝 비치는 것 같아. 그때 이런 셔츠 이용하시는 거예요. 엉덩이 부분 가려주면 안 보이잖아요. 그렇게 조금 가리고 입으시면 괜찮아요. 힙을 가리는 겉옷을 입어주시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겠다. 팁으로 알려드려요. 이어서 이미 잘 입고 있었던 7월 쇼핑템 같이 한번 얘기해보고 싶었어요. 여러분, 자라 세일할 때 득템 못하는 사람 저만 그래요? 아니, 자라가 세일이래. 모두가 가가지고 한마음으로 막 쓸어오는데 저는 자라에서 득템을 못하겠더라고요. 가만히 있을 수 없잖아요. 갔죠, 자라를. 나도 득템 하는 꿈을 꾸고 입장을 했는데 두둥, 티셔츠 너무 예쁘죠? 두 번째 아이템 핸드백 너무 예쁘죠? 요 두 가지 아이템을 자라에서 <laughs> 구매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반전, 세일 때 가서 안 세일템을 사왔다는 슬픈 이야기. <laughs> 집는 것마다 안 세일인 거예요. 근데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색감 깡패. 제가 버뮤다 팬츠에다 입었더니 되게 잘 어울렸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아이템 이렇게 가방을 구매했습니다. 이렇게 반짝반짝하게 예쁜 느낌. 안에 수납은 그냥 간단하게. 여기는 자석이에요. 하나, 둘, 셋. 여기에는 이제 제가 키링을 달아놓은 거고, 여기 버클이 실버로 되어 있어서 귀걸이한 느낌 좀 나더라고요. 컬러 두 가지가 있었는데 저는 그냥 블랙 했어요. 그 다음에 상의 보여드릴 텐데 온앤온이에요. 너무나 좋아하는 브랜드인데 최근에 이제 이 아이템을 구매했는데 구매한 이유는 이 화이트를 너무 잘 입어서 구매했어요. 근데 이 화이트가 두 개예요. 두 개인 이유는 블랙 원피스를 위에다가 레이어드해서 입었더니 이염이 된 거예요. 근데 이게 너무 눈에 아른거려서 다시 구매를 했고, 이게 너무 예뻐서 다른 컬러도 하나 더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컬러 아주 아주 잘 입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것도 온앤온 티셔츠인데 이거를 구매한 이유, 작년에 이 티셔츠를 너무너무 제가 잘 입은 거예요. 취향 너무 명확하지 않아요? 링거티 좋아합니다. 이 티셔츠를 너무 잘 입어서 링거티는 아니지만 할인할 때 구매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브랜드는 아마 모르실 것 같아서 이번에 새로 런칭한 브랜드 라미영이라는 브랜드예요. 키즈 브랜드 중에 수압이라는 브랜드가 있는데 수압이라는 브랜드의 여성복 버전. 그래서 제가 구매했어요. 모델분이 입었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소재가 좋고 패턴이 좋고 디자인이 예뻐서 구매를 했습니다. 롱한 셔츠여서 여기저기 입기 너무 좋은데 여기까지 트임이 너무 좋고 이 안에 top은 top으로 입어도 되고 위에다가 셔츠 다 입고 뷔스티에처럼 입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 너무 좋더라고요. 소재 막 구겨지지도 않고 안에 있고 밖에 있고 따로 입고 너무 예뻐서 구매를 했고, 데님을 제가 또 핫이잖아요. 와이드한 팬츠 못 참지. 아주 예뻐요. 그래서 요거 와이드 데님 딱 입고 요 셔츠 입으니까 스타일리시해 보인다. 편안해 보이면서 옷을 좀 아는 사람의 느낌? 그리고 청바지의 원단도 마찬가지고 셔츠의 원단도 소재에서 뿜어져 나오는 그 고급스러움이 너무 좋았어요. 인스타그램에서 라미영 쳐서 한번 구경해 보시면 이 브랜드만의 색깔이 있어서 구경하시는 재미가 조금 있으실 것 같습니다. 마지막! 따란! 원피스인가 로브인가, 이거 원피스예요. 이름이 도트 레이어드 원피스인데 사실 김치국물 튈까봐 떡볶이 흘릴까봐 고민 많이 했는데 과감하게 애들 없을 때 입어야죠. 요즘에 이제 워낙에 이제 레이어드 많이 해서 입으시니까 저도 그 모델 핏이 예뻐서 구매를 했는데 내가 내 몸매를 간과했지 뭐야. 딱 입으니까 선이 골반에서 끊어지는 거예요. 다리를 길어 보이게 해주는 건 좋은데 제가 또 골반이 조금 있어가지고 골반이 부각돼 보이더라고요. 당연히 제리쉬 믿고 가지 하면서 도전했는데 골반 여기가 살짝 아방하게 떨어지는 느낌이어서 어떡하죠? 짜란! 제리쉬도 지금 이제 season off 세일 하더라고요. 사랑스럽고 독특한 브랜드의 느낌이 확실한 제리쉬, 라미영 이렇게 두 군데 보시면 재밌으실 거예요. 저는 저 두 개의 브랜드 참 좋아합니다. 이렇게 해서 보여드렸고 여러분들께 제가 구매했던 제품들 한번 소개를 시켜드려 봤어요. 저는 다음 컨텐츠에서 재미있는 이벤트를 가지고 또 다시 찾아올게요. 다음 주에 뵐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